요즘은 음악도 글로 만드는 시대입니다. Suno AI는 텍스트 프롬프트만 입력해도 가사와 멜로디, 보컬까지 갖춘 노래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혁신적인 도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력을 통해 코파일럿에도 통합되어 있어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같은 툴을 써도 결과물이 천차만별인 이유는 바로 프롬프트 작성 능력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한 장르 나열을 넘어 진짜 전문가처럼 곡을 뽑아내는 핵심 작성법과 고급 팁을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가 원하는 느낌을 정확히 AI에게 전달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Suno AI가 왜 강력한지부터 짧게 짚고 가겠습니다. 텍스트 설명만으로 2분 내에 완성곡을 제작해주고 팝부터 클래식, K-팝까지 거의 모든 장르를 지원합니다. 한국어 가사도 자연스럽게 생성해주며 custom 모드를 쓰면 가사와 스타일을 직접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써야 실패하지 않을까요? 기본적인 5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장르를 명확히 합니다. 둘째, 분위기 키워드를 넣어야 합니다. 셋째, 악기를 지정해야 합니다. 넷째, 템포를 설정해야 합니다. 다섯째, 쉼표로 각 요소를 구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팝, upbeat, 에너제틱처럼 쉼표로 딱딱 끊어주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꿀팁입니다. 남들이 쓰는 프롬프트를 그대로 베끼는 것보다 더 중요한 나만의 스타일 만드는 고급 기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장르 mix and match입니다. 단순히 발라드나 EDM 하나만 쓰지 말고 서로 다른 스타일을 섞어보세요. 블로그에 소개된 팁처럼 emotional 발라드와 EDM을 결합하면 감성적이면서도 에너제틱한 독특한 곡이 나옵니다. 또는 재즈 팝 퓨전이나 록 발라드처럼 두 가지 장르를 조합하면 훨씬 입체적인 결과물이 나옵니다. 단, 너무 많은 장르를 섞으면 이도 저도 아니게 되니 2개에서 3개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두 번째 팁은 메타태그 활용입니다. 이게 초보와 고수를 가르는 기준입니다. 가사 입력창에 대괄호로 intro, verse, Chorus 같은 태그를 넣어주는 겁니다. 노래의 시작 부분엔 인트로, 분위기가 고조되는 후렴구엔 코러스, 마무리는 outro라고 적어주면 AI가 곡의 기승전결을 완벽하게 이해합니다. EDM을 만든다면 drop 태그를 써서 음악이 터지는 구간을 의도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가사 입력 노하우입니다. 외우기 앞서서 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다 넣으면 안 됩니다. Suno AI는 한 번에 최대 1분 20초 분량의 곡을 생성하기 때문에 가사가 너무 길면 뒷부분이 잘립니다. 그래서 verse 2개 분량 정도로 나눠서 입력하고 생성된 곡 뒤에 Continue from this song 기능을 써서 이어 붙이는 게 정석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하는 실수만 피해도 퀄리티가 올라갑니다. 좋은 노래 만들어줘 같은 모호한 요청은 절대 금물입니다. 또 느린 템포인데 신나는 노래처럼 모순된 지시를 하면 AI가 혼란스러워하니 피해야 합니다. 무료로도 매일 50크레딧, 즉 10개의 노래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알려드린 장르 mix와 메타태그 팁을 활용해서 여러분만의 히트곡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만든 최고의 프롬프트 조합을 공유해주세요. 이상으로 IT와 AI를 쉽게 전하는 로댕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